알아보네? <laughs> 머리가 아직도 좀 짧지? 네. 아직 이 모양 이 꼴이니? 살 빠진 것 같아? 너 나더러 살쪘다며. 왜? 좀 빠진 것 같아? 어, 나 잘 먹고 있어. 어, 나 잘 먹고 잘 살아. 미안. 너무 잘 먹고 잘 살아서. 미안했어. 어. 살이 너무 많이 빠진 것 같아? 그 정도는 아니야. 걱정하지 마. 또 화장실. 또 화장실을 해. 너네 다 알면서 장난치는 거지. 내 반응이 보기 좋으니까, 그치? 응! 이거 깨평이. 선물 받았던 거. 안녕하세요. 백실랑이에요. 집에서 후드 집업 입으면 안 불편해. 단 한 번도. 영원히. 어, 나 인프피야. 재수없지. 이거 보이면 유행어 하나 해주세요. 인프피한테 유행어를 물어봐? 응? 이게 명상실 그지? 나 아랑니 뽑았잖아. 그래서 약 먹었는데 왜? <laughs>